전기, 가스요금 최근에 모두 다 올랐는데요. 아, 이것 또한 오른다고 합니다. 월급은 정말 그대로인데 아, 이거 정말 어쩌라는 건지. 대중교통의 요금을 인상할 것으로 보입니다. 서울시의 경우 지난 십오 년 유월 지하철, 버스의 기본 요금을 각각 이백 원, 백오십 원씩 인상한 적이 있는데요. 현재까지 만 칠 년 육 개월째 동결 중입니다. 지난 오 년간 대중교통의 적자 폭을 보면 지하철의 경우 약 구천이백억 원의 적자가 발생했고요. 버스의 경우 약 오천사백억의 적자가 발생했습니다. 적자 폭은 향후에 더 커질 것으로 보이는데요. 다음 표는 서울시의 인구와 노령 인구의 비율입니다. 고령자분의 경우에는 지하철을 그냥 타실 수 있는 건 아시죠? 먼저 서울 인구의 경우 올해 구백사십사만 명에서 이십오 년도에는 구백이십일만 명으로 줄어들게 되고요. 생산 연령 인구인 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의 분들도 약 삼십만 명 줄어듭니다. 지하철을 이용하시는 분 자체가 많이 줄어들게 되는 거죠. 그래서 대체 얼마나 오르는데 현재 서울시의 방침으로는 약 삼백 원 정도 인상폭을 정해진 걸로 보이는데요. 심의 등을 거쳐서 이르면 내년 사월 말에 요금을 조정할 계획이라고 합니다. 아, 요즘에 진짜 받는 월급은 그대로고 물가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날뛰고 대출 이자에 난방비 폭탄까지, 아, 진짜 서민들 죽어나가는데요. 그래도 우리 다시 한번 힘내보자고요. 우린 해낼 수 있습니다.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어요. 감사합니다.